안녕하세요, 하지말라입니다. 오늘은 지하감옥 돌면서 모인 뱀둥지 입장권을 사용해 줄 예정입니다. 시간 관계상 다 못하고 40개만 사용했고요. 거래 가능 입장권이니까 최소 800다이아에서 1000다이아 정도 가치입니다. 난이도는 극악으로 진행했으며 대부분 다이아로 정리해놨습니다. 마지막쯤에. 그리고 보시다 보면 초반 첫 판만 배속으로 해놨고요. 3분 30초 정도 후부터는 마지막에 얻은 보상만 쭈르륵 해놨지만 그걸 다 넣으려니까 10분이 넘더라고요. 글써 조금 빼서 7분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보시다가 지루하시거나 결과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중간 즉 4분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라면 스바르트 보스 잡는 영상으로 찾아오려고 했지만 제가 메인캐 다 밀지 못했습니다. 한 장만 밀고 두 장에서 막히고 있습니다. 파티도 못했어서 그래서 주말쯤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계로 다음 영상을 미리 말씀드리자면 본캐 마력세 타고 있지 않습니까? 다이아로 마정석 좀 구매해서 다시 조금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뭘로 벌어야 할까 하다가 리세마라로 벌어볼까 하다가 미르가르드 10분마다 젠데는 하피 탕그뇨스트 뭐 그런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 중 하나에 통발해놓고 다이아 버시는 식으로 해볼 생각입니다. 그 다이아 이득 본 걸로 다시 아이템 컬렉션하고 뭐 그러다가 컬렉템 나왔는데 진짜 가격이 싸면 그냥 제가 아이템 컬렉션으로 박는 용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입장권이 9개 정도 남아있긴 하지만 또 입장권을 다시 모아서 나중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거 급하게 평일인데 했는데 은근 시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40판 하는데 저 한 4시간 5시간 걸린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쉬는 날인 주말에 하도록 하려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난이도 생긴 이후로 뭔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 난이도 높은 거 하면 잘 나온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만 그렇지 너무 안 나와요. 어떤 분은 입장권 100번 사용해서 미결 2개 먹었다는 소문이. 물론 그분 난이도가 어려움인가 매우 어려움이긴 한데 그래도 100개를 사용했는데 뭐 암튼 그렇습니다. 요새 날씨도 추운데 코로나 이번에 신종 변이 때문에 또 확진자 확 늘어잖아요. 그것 때문에 걱정이네요. 물론 백신 2차까지는 맞아서 그나마 덜하긴 한데 문제가 이번 신종 변이 뭐 백신 2차까지 접종했었어도 소용없다는 말이 있으니 원 걱정이네요. 이놈의 코로나 언제 없어지려나. 뭐 어쨌든 잠시 딴 이야기 좀 해봤고요. 솔직히 요새 리세마라를 좀 하고 싶거든요.
근데 60레벨 리세마라를 하고 싶은데 전투력이 최소 28,000 정도는 되어요. 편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럼 저는 여기서 거의 3,500을 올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고민이에요. 리세마라를 하고 싶긴 한데 전투력이 부족하고 그렇다고 50 리세마라를 하고 있을까 생각하니 뭔가 아깝고, 왜냐면 캐릭터 삭제하면 삭제할수록 기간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확실히 리세마라 하면 다이아 수급 플러스 희귀 장판 그런 게 잘 될 것 같긴 한데 고민이네요. 일단 리세마라 50이라도 두 마리 정도만 해서 영웅 탈 것 도전해서 지상 탈 것 하나 얻어볼까요? 제가 저번에 공중은 얻었지만 지상은 없이 그대로 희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고민이에요. 물론 50 리세마라도 두 마리 하려면 솔직히 한 일주일이나 일주일 넘게 걸릴 것 같긴 한데 리세마라 많이 하신 분이나 또는 저보다 전투력 높으신 28,000에서 3만 이상 전투력이신 분들 조언 좀 해주시죠. 뭐라고 할까 선택을 못하겠어요. 킹지킹. 지금도 캐릭터 슬롯 4자리 비워놓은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더 비워놓고 있으려니까 뭔가 아깝고 그렇다고 50리세 하려니까 애매하고, 솔직히 작업장이랑 매크로 유저 때문에 삭제 기간 늘어나지만 않았으면 메인캐도 밀고 리세마라도 하고 다 하면서 고민 없이 하면 되는데 이게 삭제 기간이 점점 삭제할수록 확 늘어버리니까 고민이 될 수뿐이 없네요. 아무튼 저는 선택을 못하겠으니 여러분들 선택해주시고 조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니 말하다가 생각났는데 제가 알브하임 와서 보물상자 찾아서 업적이랑 보물상자 찾은 걸로 뽑기 조금이랑 합성 좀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안 했거든요. 이 영상 올라간 이후로 금요일이나 토요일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르트는 주말에 밀어놓고 평일이나 일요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마력셋 하는 것보다 저거부터 올릴 가능성이 높겠네요. 올리는 거 말하다 보니 제가 레벨 올리려고 64 되니까 공허의 유적 마지막 층 열렸더라고요. 한 장 밀고 거기 들어가서 leveling 하니까 벌써 거의 40% 정도 찍었는데 빨리 65 찍어서 난쟁이 던전 마지막 층까지 돌아서 leveling 하고 싶네요. 왜냐고요? 그렇게 해서 레벨 70 찍으면 지상 탈 것 영웅을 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70을 찍으면 영웅 탈 것 받고 올라가는 능력치 빼고 생각해도 대강 전투력이 한 800에서 1000 정도 넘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투력에서 25,000 중반이고 그쯤이면 마력셋 끝나있고 다른 컬렉션 더 채우고 지상 탈 것 받았으니까 2만 후반 정도 돼서 62세 말화를 시작하면 희귀 영웅 장판 생각하면서 전설 아바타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우 말하면서 행복배로 돌리는 중입니다. 그래도 오늘도 이것저것 말하다 보니까 뱀둥지 거의 끝나가고 영상도 슬슬 끝나가네요. 벌써 6분이 넘었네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뱀둥지 결과는 아쉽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았다. 다음 영상은 알브하임 보물상자 찾아서 업적 깨고 뽑기하고 합성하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모장으로 정면 사진 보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